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우리가 한번 먼저 조금 교독을 하고 시작을 하면, 가만 생각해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그냥 펴놓고 시작을 하죠. 예, 펴고 일단 한번 펴보실래요? 예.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0절 말씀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라사 광인, 그라사 지역에 살던 귀신 들린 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그라사에 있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27절을 보면 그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27절에 귀신 들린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사람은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아니하였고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또 29절에 보면 이 사람 중간에 이제 괄호 친 걸 보면, 이게 이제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이 누가복음에는 요게 있는 그 사본도 있고 또 없는 사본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괄호를 쳐놨는데, 마가복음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는데 그 사람은 쇠사슬과 고랑에 매여 있다. 그러니까 쇠사슬과 고랑에 매여 있는 사람이고, 또 그런데 그것을 끊을 수 있는 사람, 그 쇠사슬조차도 끊을 수 있는 그런 사람, 이 그라사에 있는 광인, 귀신 들린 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을 이제 그 귀신 들린 자를 결국은 어떤 사람일까? 우리가 이제 겉으로 보면 옷을 벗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이죠. 일반적으로 말하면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이고, 집에 살지 않고 무덤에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이 사람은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가지기 어려운 사람이다. 그 다음에 쇠사슬과 고랑을 끊고 막 사람들에게 이렇게 위협하는 파괴적인 사람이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28절에 보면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관계를 거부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관계를 거부하는 사람, 그렇게 이런 사람에 대해서 세상은 어떻게 이런 사람을 대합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사람들을 제어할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에 확인했던 것처럼 쇠사슬로 묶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지 않을까? 그게 세상 사람들의 대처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신들과 분리를 합니다. 물론 이 사람이 이제 집에 거할 수 없어서 무덤가에 간다고 했지만 또 이 사람을 이렇게 성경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거부하고 이 사람을 쫓아냈던 그런 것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세상은 이렇게 부끄러움을 모르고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가지기 어려우면서 파괴적인 사람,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나와 멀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자신과 분리하고 또 그 사람을 할 수만 있으면 제어하려고, 뭐 조금 이렇게 피해가 있는 것 같으면 막 신고해가지고 왜 이 사람을 그냥 두느냐고. 물론 그 사람이 아주 파괴적일 때는 좀 그런 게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세상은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이제 본문에는 이제 잘 안 나와 있는데 일단 누가복음 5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동일한 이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화면에 마가복음 5장 19절 시작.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이 말이 뭐냐면 이제 그가 회복되고 나서 나도 예수님 따라 같이 가서 예수님과 그 사역에 동참하겠습니다 하니까 허락지 않으시고 가족에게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무슨 시각으로 이 사람에게 왔는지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본문을 좀 띄워주세요. 너를 어떻게 불쌍히 여긴 것을. 예수님은 이 사람을 첫째 어떤 마음으로 이 사람에게 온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시각으로 불쌍히 여겨서 어디까지 온 거예요? 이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하십니까? 이 사람을 회복시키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번 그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뭐라고요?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첫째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긴다라는 말은 더 한 걸음 나가면 우리가 첫날 확인했던 것처럼 어떤 마음이죠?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세상은 버리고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려고 제어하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만나주시고 어디까지 가십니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주님의 마음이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주위에 이런 사람이 없습니까? 뭘 정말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부끄러워할 줄 몰라요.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해서 전혀 죄책감이 없어. 그리고 정상적인 인간관계가 가지기 어려운, 관계하는데 너무 힘든 사람들 있죠. 파괴적인, 하나하나씩이라도 해도 참 힘든 사람인데 이게 또 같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회복되는 과정에 대가를 지불하는 게 나옵니다. 오늘 그 누가복음, 우리가 보는 누가복음 8장 32절에 보면 많은 돼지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거를 마가복음 5장 13절에 보면 숫자가 나와요. 기억하십니까? 네. 보면 함께 읽어볼까요? 허락하신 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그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몇 마리? 돼지떼 2,000마리예요. 엄청난 돼지떼예요.
이 2,000마리의 돼지떼를 지불하는, 그래서 돼지 한 마리 얼마나 하나 이랬는데 의외로 한 100kg 되는 돼지가, 이게 제가 최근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막 찾아보다 보니까 2022년에 대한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2007년도에 30만 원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올랐겠죠. 지금 15년이 지났으니까 50만 원 잡읍시다. 그러면 10억, 10억. 그 10억을 그냥 버리는 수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물론 예수님이 지불하신 건 아니지만 그만한 가치를 인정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 어떤 사람? 정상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도 할 수 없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파괴적인 사람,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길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돼지 2,000마리조차도 버릴 수 있을 만큼, 그것을 대가로 지불할 수 있을 만큼 사랑하시는, 그게 바로 주님이 한 영혼에 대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주님이 왜 그라사에 가셨을까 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일이 있어서 그라사에 가셨을까? 아닙니다. 오늘 먼저 22절을 제가 여러분 책을 이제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죠. 마태복음. 아니 죄송합니다. 22절 맞아요. 누가복음 8장 22절이에요. 이게 이제 마태, 마가, 누가에 다 있는데 22절 보면 하루는 제자들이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말합니까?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수님이 의지를 가지고 건너갈 것을 말씀하시죠. 뭔가 목적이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하세요. 그리고 40절을 한번 봅시다. 40절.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습니다. 이 사이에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까요? 마가복음 5장 21절을 봅시다. 앞에 자막에 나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셨더라 라고 나오죠. 자, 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이 사이를 보면 얼마의 시간의 여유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걸린 거예요? 예, 당일날 돌아오신 거예요. 언제 가셨을까요? 여러분들 그 앞에 보면 22절에 보면 함께 배에 오르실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마가복음에 보면 저녁 때예요. 마태복음. 어쨌든 이게 저녁 때라고 하는 거는 없는데 여기 보면 예수님이 아주 피곤한 상태였다라는 것은 알 수가 있어요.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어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광풍이 호수에 내려쳤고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위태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일어나십니까? 그래도 주무시는 거예요. 앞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게 이제 저녁 때라고 거의 저녁에 가까운 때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을 마태복음에 보면 그 앞에 이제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 백부장의 중풍 걸린 하인을 고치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어서 베드로의 집에서 장모의 열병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곳에 찾아온 귀신 들린 자들의 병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호수 건너편으로 자신에게 찾아온 서기관들과 제자들의 요청을 따라서 내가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이랬더니 이제 예수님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하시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주여 내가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뭐 가겠습니다 하니까 죽은 자들은 죽은 자에게 맡기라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또 대화를 한참 하시거든요. 이제 그리고 나서 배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거라사로 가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날 하루 종일토록 사역을 감당하시고 아주 지치신 상태에서 배를 타고 가십니다. 그리고 가서 어떻게 뭘 하십니까? 단 한 가지 일을 하십니다. 거라사의 광인을 만나시고 회복시키시고 바로 어떻게 하십니까? 또 건너편으로 오고 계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지치신 몸으로 거라사를 가신 주 목적이 뭐라는 겁니까? 부끄러움도 모르고 정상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도 맺을 수 없고 파괴적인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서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 사랑나눔 축제 또는 우리의 늘 가져야 되는 마음, 주님의 마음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위해서, 어떤 영혼, 세상은 그저 피하고, 아니 오히려 묶어서 결박해서 제어하려고 하는 그런 한 영혼을 위해서 주님은 가셨다라는 거죠. 오직 이 한 사람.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이 거라사 광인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많은 교훈들 중에 주님의 마음에 대한 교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위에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그 광인을 만나서 그 광인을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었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그와 같은 사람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과, 이걸 우리에게 적용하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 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존재인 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희한하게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와는 이런 정상적인 관계도 가지지 못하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파괴적인데 나하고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내게 맡긴 사람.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유일한 한 사람. 여러분, 이런 신이 있습니까? 세상에 말하는 신들은 이런 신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찾아서 빌고 엎드리는 신은 어떤 신입니까? 기껏해야 내게 그저 물질적인 복 주고 내가 해로움을 당하지 않게 하는 그 정도입니다. 근데 그 해로움을 당하지 않게 하는 위해서 비는 것의 근본적인 이유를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뭡니까? 그 사람이 나를 해코지 하니까 날 해코지 하지 말라고 뭐 하는 겁니까? 뭐 이상한 것들, 그 뭐 먹다가 남은 거 비슷한 것들 그 내놓고 이렇게 엎드리고 빌고, 그래서 나한테 해코지 하지 마라. 그 말은 뭡니까? 나를 해코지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분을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거죠. 찾아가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들도 이렇게 행하라는 겁니다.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아이고, 저 인간은 그냥 저러다가 죽어서 그냥 지옥이나 갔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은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일수록 우리는 불쌍히 여기고 그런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증거해 줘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가 찬양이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오늘 내게 한 영혼이라고 하는 이 찬양인데요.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을 잃고 헤매는 자라고 하는 건데, 제가 이 찬양에는 저의 좀 간증이 있어요. 이 찬양을 제가 처음 들은 건 다윗과 요나단이라고 하는데, 지금 젊은 세대는 아마 모를 거예요. 다윗과 요나단을 아는 세대는 아마 40, 50대 이상 된 세대일 건데, 제가 연구소 이제 다니고 있을 때인데, 그때 이제 누가 테이프를 선물을 했는데 이 찬양을 들으면 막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연구소로 가다가 막 너무 눈물이 나서 차 옆에 세워가지고 엉엉 울고 막 그러다가 이제 출근하면서 그래. 결국 그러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신학교 갔습니다. <laughs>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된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 신학교를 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 찬양을 들으면서 내가 왜 이 찬양이 이렇게 나의 가슴을 이렇게 울릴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찬양을 들으면 어떻게 그래 막 눈물이 나고 그랬는지, 함께 부르다가 차 옆에 세워서 기도하다가 그렇게 했던 찬양입니다. 오늘 이 그라사의 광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지금 그때와 나와는 어떤 상태인가? 아닌 거예요. 너무 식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정말 그때 그런 마음을 좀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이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찬양을 하면서 이 주님의 마음, 이 그라사 광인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소망하면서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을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갈 바 몰라 방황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아무도 사랑 않고 관심도 없는 그들에게 날 이끄사 전할 말 주소서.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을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오늘 나를 진리로 인도하여 주소서. 말씀 따라 순종하며 늘 살게 하소서. 아무도 원치 않고 행치도 않는 주님 말씀 순종하여 이 몸 바칩니다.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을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이 아침에 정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아니 내 주위에 있는 그 한 영혼, 갈 바를 몰라 방황하는, 아무도 사랑치 않는, 관심도 없는 그들에게 나를 이끌으시고 전할 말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고, 또 오늘 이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그 사랑나눔 축제를 위한 그 기도 온라인으로 여러분 받으셨거나 아니면 여러분 그 순장님들 오프라인으로 다 받으신 분들은 또 그거 가지고 사랑나눔 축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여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함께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